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인적 분할 상장된 이후로 흐름이 굉장히 준수합니다. 현재 오만 원 선까지는 일단 안전하게 바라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게 증권가의 압도적인 분석인데, 현재 외인 세력들이 매도 우위를 보이다가 지금 현재 야금야금 매수 물량과 함께 버티기 구간 들어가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애초부터 물량을 야금야금 오랫동안 끌어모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이 적극적인 매수 매도를 하면서 물량을 막 넣었다 뺐다 하기보다는 가진 물량을 가지고 버티기 싸움에 들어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게 우리 주주님들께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확실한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일 차 목표가까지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전반적인 빅데이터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한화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바로 쏴드리도록 할 거거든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한 분 한 분께 직접 문자로 이제 자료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 표면적인 뭐 포털 사이트, 뉴스 기사 이런 걸로는 알 수 없는 증권가 빅데이터일 거고요. 분명히 그런 정보들이 여러분께 좋은 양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차트가 그려지든지 간에 똑똑하게 대응, 대처하실 수 있게 정보의 빈틈을 쏙쏙 채워드릴 테니까 제 영상 찾아오신 김에, 고민사항이 있으셔서 채널 찾아오신 김에 확실하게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어, 제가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가 드린 자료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함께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걸 대신 제가 비용으로 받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하고 이렇게 브리핑 영상 만드는데 너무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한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셨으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긴급 매매 전략을 기반으로 한 투자 매력도 리포트 전망 보고서 총정리 브리핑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우리 주주님께 추천 종목 하나 딱 쏘고 들어가겠습니다. 연말까지 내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다. 이 힘든 시장 속에서 확실하게 여러분을 살아남게 만들어줄 수 있는 성공률 백 퍼센트 생존 종목, 제가 딱 한 종목 여러분께 추천 종목으로 드릴 거예요. 제가 매달 여러분께 많으면 두세 종목까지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 매달 짭짤하게 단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이번 달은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께 뭐 여러 가지 종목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뭐 종목이 아까워서 이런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두세 종목을 상회하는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종목으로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한 방에 우리 주주님들 확실한 수익 구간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아갈수록 이득이다. 세력 작전주, 매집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미리 알수록 물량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지금 세력이 정말 오랫동안 물량을 모아왔던, 진짜 인내심 있게 이깟 깨물고 아무도 모르게 물량을 차츰차츰 모아왔던 종목이거든요. 자, 이 종목 간단하게 한번 브리핑을 드려보자면 하반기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 그러니까 지금 주가 기준 열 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규모의 엠앤에이 임박하고 있고요. 이런 큰 규모의 엠앤에이가 가능한 이유? 바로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사실 몇천억 규모의 엠앤에이도 와 대박이다 하는데 조단위 엠앤에이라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상 중국 큰손의 힘을 빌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큰 한방을 위해서 세력이 무려 몇 년, 오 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부터 세력이 진짜 이깟 깨물고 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기 위해서 물량을 끌어모았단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이건 단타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똑바로 잘하면요 물릴 일 없습니다. 단타 하면 우리 주주님들 빡 올랐다가 빡 내려가니까 아 여기서 매도 제대로 못하면 그냥 물리고 아 이럴 바에 나 그냥 안 들어갈래 무서워 하시잖아요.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매도 타점까지 제가 끝까지 잡아드리거든요. 여러분이 저점 매집만 저 따라서 똑바로 하면 물릴 일 없이 최소 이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는 게 아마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아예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디서 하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크게 크게 못 가져갔죠. 이런 종목 특징이 뭐냐면요. 세력이 이렇게 거래량 장대 양봉을 엄청나게 그리면서 물량을 쓸어 모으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요. 왜? 이때 오를 거 깡그리 모아가지고 한 번에 터트리려고 하는 게 세력의 작전이거든. 세력이 다 거짓말 쳐도 거래량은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죠? 사실 거래량이 이 정도 터져준 거면 주가가 최소 이 연상에서 삼 연상 정도 가야 하는데 그냥 N자 가다 무너지고 N자 가다 무너지고 얘는 오히려 떨어지고 상승 모멘텀 오래 못 가서 올라간 만큼 꺾이고, 그러니까 세력이 일부러 만드는 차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니 거래량 이렇게 터지는데 주가가 왜 이러는 거야 싶으시다면 아마 세력의 장기 매집을 한번 의심해 보셔도 될 정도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기업 엠앤에이의 정체도 우리 주주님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올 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과의 엠앤에이를 통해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이미 가져왔어. 우리 주주님들 이것만 봐도 에이 말도 안 돼, 천 퍼센트가 어떻게 올라 이런 말 안 나오지 않아요? 칠백, 팔백도 삼성과 함께해서 그냥 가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중소기업도 대기업과 손잡으면 칠, 팔백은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데 중국 큰 손이 유입되어 있는 조단위의 엠앤에이가 설마 천 퍼센트 알파가 안 나오겠어? 열 배 주가 상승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다 거짓말 같겠지만 실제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놓쳐서 그래요. 분명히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 주주님들은 정보가 부족하고 뭐 추천 종목이고 뭐 그냥 시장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천 퍼센트 상승 계속 남밀일 거예요? 여러분의 일로 만들어야죠. 우리 주주님들 금양 같은 경우는 엠앤에이 없이 그냥 테마 하나 잡고 사천 원대에서 무려 구만 원대까지 이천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갔잖아. 단순 테마만 잘 잡아도 스무 배가 오르는 게 주식인데 우리 주주님들 중국 큰손과 함께 조단위 엠앤에이에다가 세력이 무려 오 년을 넘게 매집을 했어. 이게 어떻게 열 배가 안 오를 수가 있어요. 열 배 같은 경우는 천 퍼센트는요, 여러분. 제가 정말 최최 최소 단위로 잡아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안전장치 걸어놓고 여러분께 최소 이만큼 오릅니다 해도 열 배라는 거야. 이 추천 종목, 제가 드리는 요 종목 하나로 연말에 우리 주주님들 이천이십삼 년에 그간 봤던 아픔들 모두 다 치유해 가시길 바랄게요. 분명히 엄청 든든하실 거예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시고 나서 꼭 저한테 이렇게 문자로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주식하면서 이렇게 큰 돈 처음 벌어봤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봤다, 부자 됐다 라고 자랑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는 입장에서 이만큼 뿌듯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빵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 포트폴리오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자로 바로 쏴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추천 종목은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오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정보고요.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이거 사라고 종용하지 않고요. 저는 이런 추천 종목이 있고요. 이런 자료와 빅데이터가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한 주, 두 주라도 한 번씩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부담 없이 어, 혹시나 지금 주식하면서 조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 전환점을 가진다라는 생각으로 마음 편하게 한번 추천 종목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종목이니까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돈빵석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연말엔 돈빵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상승 흐름이 굉장히 견조합니다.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리포트나 전망 보고서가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제가 여러분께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의 모습을 드러난 첫날부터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현재 이제 기관 순매수 일 위 종목으로 등극을 하면서 핫 루키의 면모를 뽐내고 있죠. 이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모두 다 잘 아시겠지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이 비방산 부문이 떨어져 나온 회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제 방산 부문만 남았고요. 반도체 장비, 보안 장비 제작 이런 것들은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로 이제 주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 이 분할 소식에 알려졌을 때는요. 시장의 관심을 많이 받지 못했고요. 좀 비관적인 전망도 많았어요. 음, 방산, 항공우주 이런 한화그룹의 신성장 동력이 집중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는 많은 분들이 집중을 했지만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뭐 어쩌라고 떨어져 나가든지 말든지 약간 이런 분위기였단 말이야. 그런데 어, 상장 직후에 상황이 반전됐죠. 현재 이 씨씨티비 보안 사업의 높은 현금 창출력과 함께 반도체 장비 산업 성장세가 주목을 받으면서 이거 그냥 떨어져 나간 찌끄레기 회사가 아니라 핵심 사업부였구나. 예, 한화계열사의 핵심 회사였구나. 어, 라는 걸 지금 우리 주주분들께 굉장히 이제 각인을 좀 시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향후 전망이 꽤 밝아 보인다는 게 현재 증권가 분석입니다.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미국 내에 한국산 씨씨티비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왜냐면 미국은요, 더 이상 중국을 믿지 않습니다. 중국 씨씨티비? 아, 나 절대 안 쓸 거야. 얘네 분명히 이 씨씨티비에 무슨 이상한 칩 같은 거 심어가지고 기술 유출할 거잖아. 나 중국 거 안 써. 나 한국 거 쓸래. 미국에서는요, 반중 심리가 점점 높아질수록 우리나라 기업들에게는 이득입니다. 음, 게다가 새로운 먹거리로 꼽히는 에이아이 사업도 순항을 하고 있고요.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현재 하반기 전망이 굉장히 좋아요. 음, 이제 내년 일월 일일부터 한화비전과 합병하고 사명을 한화비전으로 바꿀 계획인데 그때 이후의 사업 시너지까지 어, 전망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뭐 합병 이후의 시나리오는 뭐 그때 이야기고요. 당장 우리 주주님들 시월 말 십일월 초 우리 주주님들 눈앞에 놓인 시나리오만 체크하시더라도 수익 구간 충분히 가져갈 수 있거든요. 증권가에서 오만 원까지는 일단 갖고 있어야 한다라는 말을 괜히 하는 게 아니야. 제가 이 매매 전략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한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시원하게 문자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의 정보의 빈틈을 쏙쏙 채워드리면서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이 주식시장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많이 알아가시고 많이 벌어가실 수 있게 제가 든든한 서포터가 되어드릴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